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된 이유는 저희 엄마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서 글을 쓰게 되었어요. 몇 달 전 엄마의 충격 비밀을 알게 되었거든요. 30년 넘게 살면서 제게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곤 전혀 상상도 못했어요. 그리고 이런 일들은 정말 영화나 드라마에서만 나오는 줄 알았죠. 저는 가족이 엄마밖에 없어요. 아빠는 저 초등학교 2학년 때 암으로 돌아가셔서 쭉 엄마랑 둘이 살았어요. 엄마는 혼자서도 저를 애지중지하며 키우셨는데 안 해본 일이 없을 정도로 정말 열심히 사셨어요. 피부관리사부터 미용실, 옷집, 화장품 가게까지 뷰티에 관련된 건 하나씩 다 직업으로 가져보셨죠. 엄마가 워낙 예전부터 꾸미고 가꾸는 걸 좋아하셔서 직업도 적성에 맞는 일을 하셨어요. 현재는 피부관리사로 일을 하시고 계시고요. 그래서 그런가 엄마는 연세에 비해 동안이라는 말을 많이 들으시고 예쁘다는 말도 많이 들으세요. 심지어 엄마 19살 때는 동네 미용실에서 미스코리아 준비까지 했었대요. 제가 봐도 저희 엄마 정말 한미모 하세요. 어디 나가면 모녀 사이보다는 자매 사이로 많이 불릴 정도니까요. 저는 그런 엄마 얼굴을 들여다보며 나도 우리 엄마 얼굴 반만 닮고 태어났으면 얼마나 좋았겠어? 하필이면 아빠를 더 많이 닮는 바람에 이렇게 못난이잖아 하면 엄마는 제 얼굴을 쓰다듬어 주시곤 아니 우리 딸 얼굴이 왜 못난이야. 이런 동양적인 얼굴이 얼마나 매력적인데. 우리 딸 얼굴은 성형으로도 안 되는 얼굴이야. 엄마 눈엔 우리 진이가 제일 예뻐 라며 이쁘다는 말을 많이 해주셨죠. 그래서 그런가 제가 얼굴이 별로 안 예뻐도 어디 나가면 자신감이 넘쳤어요. 이렇듯 엄마는 제게 무한한 사랑을 주셨고 이 세상에 제가 전부라고 말하셨어요. 저도 이런 엄마가 자랑과도 같았고 자존심과도 같았어요. 사실 엄마는 친구도 없고 남편도 없고 친정 식구들과도 멀리 살아서 참 외로운 사람이에요. 근데 제가 있기에 저랑 모든 걸 공유하고 속 얘기까지 다 하죠. 그래서 매일 저녁에 퇴근하고 집에 가면 엄마랑 두세 시간은 기본적으로 떠드는 게 일상이에요. 이런 일상이 10대 때나 20대 때는 좋았는데 30대가 되니 점점 걱정이 되더라고요. 왜냐면 저는 이제 이 집을 떠나야 하는 사람이잖아요. 결혼도 해야 하고 저만의 가정도 꾸려야 하는데 집에 제가 없다면 엄마가 얼마나 힘들어 하시겠어요. 그래서 솔직히 남자친구가 있는데도 결혼을 자꾸 미루고 있어요. 남자친구한테는 뭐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다고 하면서요. 그리고 저 고등학생 때 엄마한테 일이 하나 생겼었는데 그 사건 이후로 엄마가 더 저를 의지하게 되었어요.
엄마가 혼자 된 지 꽤 오래되다 보니까 엄마한테 찝쩍거리는 아저씨들이 간혹 한 명씩 있었는데 엄마 성격이 워낙 차갑고 그런 아저씨들에게는 눈길도 주지 않았죠. 근데 유난히 이런 엄마의 철벽에도 계속 추파를 던졌던 아저씨가 한 명 있었는데 이 아저씨는 재혼한 지 1년 된 유부남이었어요. 게다가 이 아저씨 부인이 저희 엄마 피부샵 단골 손님이었죠. 이 아저씨가 자기 부인을 데리러 왔다가 저희 엄마를 보곤 그 후로 아주 적극적으로 구애를 하기 시작했다는데 엄마는 이런 미친 사람이 다 있냐며 재혼한 지 1년밖에 안 된 사람이 제정신이냐고 쌍욕을 했대요. 그런데도 자기가 1년만 더 늦게 재혼을 했더라면 엄마를 만났을 거라고 계속 찝쩍거리며 선물을 사가지고 오질 않나 먹을 걸 사가지고 오질 않나 그랬다네요. 그럴 때마다 엄마는 그 아저씨 보는 앞에서 쓰레기통에 버리곤 했다는데 그 쓰레기통에 버려진 향수 같은 걸 그 아저씨의 부인이 보게 되었고 자기 남편이 출장을 갔다가 사온 향수랑 똑같은 걸 보곤 눈치를 채 저희 엄마를 의심하기 시작했대요. 그러다 난리가 난 게 제가 학교에서 야자를 마치고 집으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아니 현관문 밖에서부터 엄청난 비명소리와 고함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 소리에 저는 놀래서 집에 무슨 일이 생겼구나 싶어 불이 나게 집 안으로 들어갔는데 그 아저씨의 아줌마가 저희 집에 신발도 벗지 않은 채 지 남편을 끌고 와 저희 엄마한테 난리를 치고 있는 겁니다. 이 여우 같은 여편네가 우리 순진한 남편을 꼬셨다면서요. 저는 그 광경을 보곤 그 아줌마를 잡아당기며 아줌마, 우리 엄마 그런 사람 아니거든요? 아줌마 잘 알지도 못하면서 우리 엄마한테 왜 말을 그렇게 해요? 라고 하니 그 아줌마는 저를 있는 대로 밀치며 두 모녀가 아주 쌍으로 지랄을 떤다고 저리 안 가냐고 했어요. 그러니 엄마는 넘어진 절 보며 완전히 눈이 돌아가선 네가 뭔데 내 딸을 이렇게 내팽개치냐며 그 아줌마의 옷을 잡고 문까지 끌고 나갔어요. 그렇게 소란이 일단락 되었는데 엄마는 억울하다며 이걸 어떻게 증명해야 되냐고 하는 겁니다. 그 쓰레기 같은 아저씨는 지 마누라 뒤에서 서서 아무런 말도 안 하는데 저는 가만히 엄마의 말만 듣고 있다가 불현듯 상가 곳곳에 설치된 CCTV가 생각이 난 겁니다. 그래서 엄마한테 그거라도 뒤져보자고 했어요. 그 당시에는 CCTV가 많이 상용화되지 않았기에 엄마 가게에는 CCTV가 없었거든요. 그러니 엄마도 어머, 그럼 되겠다. 하긴 내가 그 인간이 뭘 사올 때마다 가게에 들어오지도 못하게 문 밖에서 팽개쳤는데 그게 다 찍혀있겠네 라고 하시는 겁니다. 엄마는 그 다음날 바로 상가 관리 사무실에 가서 사정 얘기를 하고 그 장면을 다 프린트로 뽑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그 아줌마한테도 증거자료 보여줄 테니까 당장 오라고 하니 지 남편 없이 혼자 와선 그것들을 보고 아무 소리도 못하는데 엄마의 오명을 벗을 수 있었죠. 그리고 그 아줌마 하는 말이 내가 오해를 좀 했었네? 라고 하는 겁니다. 제대로 된 사과 없이 저딴 식으로 말을 하는데 저희 엄마는 떨리는 목소리로 저기요, 오해를 했었다고 하면 다예요? 내 딸 앞에서 제대로 사과하세요. 잘못했다고 사과하라고요. 라고 하니 마지못해 미안하다고 하는데 그 아줌마가 간 후 엄마는 그제서야 펑펑 울며 내가 남편도 없고 과부니까 다들 나를 아주 만만히 본다며 나 같은 사람들은 서러워서 살겠냐고 막 신세한탄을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그 아줌마의 사과가 끝은 아니었어요. 이미 동네에 소문이 이상하게 날 대로 다 났고 엄마가 하는 피부샵에 손님이 끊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미 회원권을 끊어놓은 사람들도 다들 환불해달라고 했었으니까요. 동네 장사에 동네 사람들의 발길이 끊어지니 그때부터 타격이 엄청 컸고 손해마저 이만저만이 아니었죠. 이미 손님들한테 선불로 받은 돈은 집 생활비로 쓰거나 가게를 운영하는 데 써버려서 엄마는 결국 은행에 빚까지 져가며 환불을 해주곤 했어요. 그리고 있지도 않은 소문으로 사람들의 손가락질이 더욱 심해졌고 그걸 견디지 못한 저희 모녀는 그 동네를 떠날 수밖에 없었죠. 엄마는 이 충격으로 몇 개월 동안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잠도 제대로 못 잤어요. 근데 저는 이런 엄마를 두고 학교에 가야 했으니 학교 가서도 하루 종일 마음이 콩밭에 가 있었죠. 혹여나 엄마가 나쁜 생각을 할까 쉬는 시간마다 친구 핸드폰을 빌려 선생님들 몰래 연락을 하곤 했어요. 그럴 때마다 엄마는 풀이 죽은 목소리로 엄마 괜찮아 라고 하셨는데 이런 엄마가 불쌍하고 안쓰러워 화장실에서 혼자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요. 하지만 이 세상의 모든 엄마들은 용감하다고 저희 엄마도 딱 몇 개월 아프시더니 저랑 먹고 살아야 된다며 다시 일을 알아보러 다니셨어요. 엄마는 일부러 여자만 상대하는 직업을 고르셨고 여성복 판매원으로 취직을 하셨어요. 저는 이런 엄마의 등에 업혀 대학도 졸업하고 취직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엄마의 영향을 받아서 그런가 회사도 의류회사에 취직을 했어요. 그리고 6년 동안 직장 생활을 하면서 돈을 악착같이 모아 2년 전엔 엄마에게 피부관리샵 하나를 차려드렸어요. 엄마도 점점 연세가 드시다 보니 매장에서 오래 서 있는 게 힘들다고 하셨거든요. 그리고 그렇게 오랫동안 서 계시니 하지정맥류까지 생겨서 엄마가 그토록 좋아하는 원피스도 못 입게 되셨어요. 저는 그런 엄마의 모습이 짠해 한 달에 100만 원씩 적금을 부었어요. 그러니 4년 동안 5천만 원 조금 안 되게 모였더라고요. 저는 엄마에게 통장을 드리며 엄마, 이 돈으로 사장님 소리 들어.
엄마 예전부터 피부관리샵 계속 하고 싶어 했잖아. 내가 우리 엄마 하고 싶어 하는 거 해줘야지 라며 적금 통장을 드렸습니다. 그러니 엄마는 너무 미안하고 염치 없다며 내가 진짜 받아도 되냐고 하는데 얼른 받으시라고 했어요. 엄마는 그 통장을 받으며 내가 돈 많이 벌어서 우리 딸 시집갈 때는 많이 보태줄게 라고 하셨죠. 하지만 제 결혼 소식보다 엄마한테 더 놀랄만한 소식이 생긴 겁니다. 엄마가 남자가 생긴 겁니다. 그것도 연하남으로요. 어느 날부턴가 엄마의 부자연스럽고 애매한 행동들이 더 의심을 샀고 엄마 핸드폰만 보려고 하며 소스라치게 놀라셨어요. 게다가 너는 왜 남의 핸드폰을 보려고 그러니? 라고 하시는데 원래 엄마였다면 제가 엄마 핸드폰을 만지든 뭐라든 신경도 쓰지 않으셨는데 말이죠. 그러던 어느 날 늦게 퇴근을 하고 집에 걸어오는데 저 멀리서 엄마가 어떤 남자와 아주 애틋하게 손을 마주잡고 있는 겁니다. 저는 그런 엄마를 불렀고 그 남자는 제 목소리를 듣자마자 뒤도 안 돌아보고 앞만 보고 도망을 가는데 뒷모습만 봐도 젊은 사람이었어요. 청바지에 후드티를 입은 모습이었죠. 엄마는 저를 보며 어쩔 줄 몰라 하셨고 집에 들어가서 얘기를 해주겠다며 엄청 당황해 하시는데 사실은 몇 달 전부터 남자를 한 명 만났대요. 근데 아직 결혼도 못한 저에게 이런 말을 하기 좀 주책맞아 보여 차마 저한테 얘기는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깊은 사이는 아니고 그냥 잠깐, 아주 잠깐 만나는 거야. 그러니까 신경 크게 안 써도 돼. 라고 하시는데 여태 엄마랑 살면서 볼 수 없었던 일이었어요. 저랑 엄마는 서로 비밀이 없거든요. 저는 그런 엄마에게 아, 대충 자랑이라도 좀 해봐. 나도 엄마가 어떤 사람을 만나는지 알면 안 돼? 라고 하니 그냥 나보다 좀 어린 친구인데 너한테 말하기 좀 부끄러워 라며 넘겼어요. 저랑 엄마 사이에 없던 비밀이 생기게 된 거죠. 그 이후로 엄마는 점점 눈에 띄는 행동을 하셨고 그럴 때마다 저는 점점 의심의 눈초리로 엄마를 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꼬리가 길면 잡힌다고 제가 야근을 하고 늦게 오는 줄로만 알았던 엄마가 저희 집에 그 사람을 부른 겁니다. 저희 집 도어락이 자동으로 잠기는 게 아니라 수동으로 잠기는 도어락이라 가끔 까먹으면 문을 안 잠글 때가 있어요. 근데 그날이 엄마가 문을 잠그지 않았던 날이었고 저는 열려져 있는 문을 그대로 열고 들어가 안방에서 들리는 엄마와 그 사람의 대화 소리를 듣곤 기겁을 해 그 자리에 가만히 굳어버렸어요.
엄마와 그 연하남은 서로의 호칭을 부르기 시작하는데 세상에, 그 연하남이 저희 엄마에게 엄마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러니 곧이어 저희 엄마도 그 연하남을 아들이라고 하는데 전 듣고도 이게 무슨 상황인가 어이가 없었어요. 그리고 방문을 활짝 열었죠. 그리고 보게 된 또 한 번의 충격 장면에 입을 다물 수가 없었습니다. 거기엔 저희 엄마와 그 연하남 말고 또 한 사람의 남자가 있었는데 그 사람, 제가 얼굴도 잊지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바로 10여 년 전 저희 엄마에게 끊임없이 구애를 하며 사랑 고백을 했던 그 유부남 아저씨였거든요. 엄마는 방문 앞에 서 있는 저를 보더니 기겁을 하셨고 떨리는 목소리로 제 이름만 부르기 시작하는데 저는 엄마에게 엄마, 지금 이게 뭔 상황이야? 내가 지금 누굴 보고 있는 거고 왜 저 젊은 남자는 엄마한테 엄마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엄마, 도대체 나한테 뭘 숨기고 있는 거야? 라고 소리를 쳤죠. 그러니 엄마는 제게 다가와 진이야, 엄마가 다 설명할게 라며 그동안 말하지 못했던 엄마의 어마어마한 과거를 전부 다 이야기하기 시작하는데 아까도 제가 말했듯이 저희 엄마 미스코리아 대회에 출전하려고 준비도 했다고 했잖아요. 그때 당시 저희 엄마 나이가 19살이었는데 가난한 친정의 보탬이라도 되고자 돈을 벌려고 그 대회에 출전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대회를 준비하는 미용실의 원장 아들과 눈이 맞아버렸대요. 그래서 그 사람의 아이까지 갖게 되었다는데 그 미용실 원장 아들이 바로 저 아저씨였던 거죠. 그리고 그 옆에 있던 연하남이 엄마가 낳은 아들이었던 거죠. 엄마는 저를 낳기 전에 먼저 저 사람을 낳은 겁니다. 그렇게 20살에 애를 낳고 곧바로 저 아저씨에게 아들을 맡긴 채 동네를 떠났대요. 근데 30여 년이란 세월이 흐르고 우연히 그 피부샵에서 다시 만나게 되었다는데 그 아저씨는 30년 만에 만난 엄마에게 우리는 운명이라고 어떻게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됐냐며 엄마의 사정을 다 듣곤 다시 잘해보자고 구애를 했던 거였대요. 재혼한 지 1년이 다 되어가는 사람이 말이죠. 엄마는 당연히 안 된다고 미쳤냐며 그 아저씨를 밀어냈고 그 아저씨는 평생토록 엄마를 단 한 번도 잊어본 적이 없다며 다시 잘해보자고 저까지 책임지고 같이 키워준다고 했다는데 그때 그 아저씨의 재혼한 배우자가 엄마랑 자기 남편의 사이를 이상히 여겨 그 난리를 친 거였고요. 엄마는 닭똥 같은 눈물을 흘리며 진이 네가 엄마의 그런 과거를 알면 엄마한테 실망할까 봐, 엄마가 미워질까 봐 그게 무서워서 말을 못했어. 그리고 네 아빠도 이런 내 과거를 알지 못했거든. 그러니까 너한테는 더더욱 말을 못했던 거고 라고 하는데 아빠한테조차 숨겼다는 엄마의 말에 기가 찼어요. 그리고 엄청난 배신감이 밀려왔죠. 엄마는 그런 제게 다가와 제 손을 잡으며 미안하다고 하는데 저는 엄마의 손을 뿌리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 엄마는 더욱더 오열을 하며 내가 이 모든 진실을 너한테 말하고 싶어도 그때 네가 그 아줌마한테 했던 말이 내 가슴에 깊게 남아서 차마 너한테는 진실을 얘기할 수 없었어. 진이 네가 그때 그 아줌마한테 그랬잖니. 우리 엄마는 그런 사람 아니라고. 우리 엄마는 깨끗한 사람이라고. 그런 말을 하는 너한테 엄마의 과거를 말하면 네가 나를 얼마나 더럽게 생각할까. 그래서 더 말을 못한 거야.
그래서 너 끝까지 숨긴 거야, 진이야. 엄마가 미안해. 라고 하는데 저는 그런 엄마에게 그럼 숨길 거면 끝까지 숨기던가. 왜 이제 와서 가족 상봉들을 하고 있는 거야? 내가 시집이라도 가면 다시 단란한 가족을 꾸리고 싶었어? 엄마는 옆에 누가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이야? 라며 고래고래 발악을 했어요. 엄마한테 너무 큰 배신감을 느꼈거든요. 그러니 그 아저씨가 제 팔을 잡으며 엄마한테 그러지 마세요. 엄마는 아무 잘못이 없어요. 나랑 내 아들이 엄마를 일방적으로 찾아온 거예요. 지금 내 아들이 많이 아프거든요. 이 젊은 놈이 직장암 4기라는 병에 걸렸다는데 마지막 소원이 지 친모를 보는 게 마지막 소원이라고 해서 내가 이렇게 사정사정해서 엄마한테 딱 3개월만 같이 시간을 좀 보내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찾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한테 너무 뭐라 하지 마세요, 진희 씨. 엄마도 참 불쌍한 여자예요. 라며 눈물을 뚝뚝 흘리는데 그 옆에서 엄마의 아들이란 사람도 저한테 죄송하다며 말없이 고개를 숙여 울기만 하는데 저는 그 아저씨의 말에 너무 놀라 아무런 대답을 하지 못했어요. 되려 제가 두 사람에게 너무나 큰 실수를 했구나라는 생각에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고 안방은 순식간에 통곡의 방이 되었어요. 저도 울고 엄마도 울고 그 아저씨도 울고 엄마의 아들도 울었죠. 다들 말은 하지 않았지만 서로가 서로한테 미안한 눈물을 흘리고 있는구나 생각했어요. 저는 그 세 사람에게 미안했고 그 세 사람은 저에게 미안해하는 것 같았죠. 엄마는 저를 끌어안으며 괜찮다고 제 등을 쓰다듬어 주는데 그 아저씨도 엄마를 쓰다듬어 주고 본인 아들을 쓰다듬어 주며 괜찮다고 말해주더라고요. 저는 처음으로 이런 게 가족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뭐라고 말로 표현할 수 없이 따뜻하더라고요. 비록 제 아버지는 아니었지만 일찌감치 돌아가신 아빠의 사랑이 느껴졌어요. 그렇게 저는 엄마에게 마지막까지 엄마 아들과 함께 해주라고 했어요. 내 눈치 보지 말고 뒤에서 숨지 말고 엄마 아들에게 그동안 주지 못했던 사랑 다 주라고 했네요. 어떻게 보면 저랑 아빠는 다르지만 같은 엄마 뱃속에서 있었던 친오빠이기도 하잖아요. 그렇게 엄마와 오빠는 40년 동안 함께하지 못했던 시간들을 원 없이 보냈고 저랑 그 아저씨도 다 같이 엄마랑 오빠를 위해 좋은 시간을 보내주었어요. 그리고 올해 3월 만물이 소생하는 봄에 오빠 또한 흙으로 돌아가게 되었어요. 살아있을 때도 봄을 참 좋아했던 오빠래요. 그래서 오빠는 벚나무 밑에 수목장으로 안치가 되었어요.
그리고 오빠를 떠나보낸 지 6개월이 지난 지금은 가끔씩 엄마랑 그 아저씨랑 저랑 셋이 밥도 먹고 카페도 가곤 해요. 그 아저씨도 혼자 되신 지 벌써 10년이 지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재혼한 그 아줌마랑은 얼마 못 가 바로 헤어졌다고 했죠. 저는 엄마한테도 혼자 외롭게 지내지 말고 가끔 아저씨 만나면서 친구처럼 밥도 먹고 영화도 보고 수다도 떨고 그러라고 했어요. 나는 엄마가 혼자 외롭게 있는 것보다 이렇게 다른 사람이랑 웃으며 행복해하는 모습이 더 보기 좋다고 했죠. 인생은 참 알다가도 모르는 것 같아요. 제 인생에 이런 일이 있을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거든요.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는 게 맞고 틀리는지는 아직까지 잘 모르겠지만 저도 조금씩 조금씩 더 살아가면서 배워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제 이야기 들어주시고 읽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이야기 들어주신 모든 분들이 행복한 삶을 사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